전통은 좀 촌스럽다고요? 저한테 전통은 시간이 지나도 늘 같은 자리에 있어주는 따뜻한 위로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전통을 좋아하는 제 마음을 예의 바르고 귀여운 곰으로 표현해봤어요. 안녕하세요. 귀여움으로 우리의 전통을 지켜가는 캐릭터 유교곰을 그리고 있는 레나랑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유교곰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그리고 이 채널이 어떤 공간이 될지 가볍게 이야기해보려 해요. 유교곰을 어쩌다 그리게 되셨어요? 가끔 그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사실 처음엔 단순했어요. 좋은 의미를 담고 있는 우리 전통 문화를 조금 귀엽게 표현해보면 어떨까 하는 호기심에서 시작했습니다. 전통이 꼭 고리타분할 필요는 없잖아요. 귀엽고 소장하고 싶은 아이템이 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귀여움이 세상을 구한다 라는 말도 있듯이 저는 전통도 귀여움으로 새롭게 전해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유교곰은 전통을 담고 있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지금의 우리와도 참 닮아 있어요. 열심히 공부하는 도련곰, 풍류를 즐기는 선비곰, 꽃길만 걸을 예정인 합격곰, 포기를 모르는 진격의 장군곰까지. 그 속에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감정과 일상이 담겨 있어서 더 친근하고 공감이 됩니다. 저는 현재의 삶에서도 공감하고 배울 점이 많은 우리 조상들의 지혜를 유교곰으로 전달하고 싶었어요. 조금은 잊혀진 전통 속 지혜를 지금의 언어로 자연스럽게 풀어볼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전통을 참 좋아했어요. 친구들이 공주 드레스를 그릴 때 저는 중전마마 한복을 그리고 있었고 가장 좋아하던 과목은 역사였어요. 지금도 전통적인 색감, 한복 고름, 단청 문양 같은 것들을 보면 정말 예쁘고 마음 깊이 소중하다고 느껴져요. 그래서 그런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 유교곰이라는 캐릭터로 표현하게 되었습니다. 디자인할 때도 우리 전통 고유의 디테일을 귀엽게 녹여내려고 정말 많이 고민하고 있어요. 그리고 왜 하필 곰이에요? 라는 질문도 자주 받는데요. 사실 저는 어릴 때부터 인형을 좋아했고 그 중에서도 테디베어를 정말 좋아했어요. 또 곰 캐릭터는 어딘가 모르게 따뜻하고 느긋한 느낌이 있어서 예의 바르고 귀여운 전통 캐릭터와도 잘 어울릴 것 같았어요. 뭔가 조용히 곁에서 말없이 지켜봐주는 존재 같은 느낌이 있지 않나요?
그렇게 전통을 좋아하던 제가 어쩌다 보니 지금은 베트남에 살고 있어요. 처음엔 모든 게 낯설었지만 이곳도 하나하나 들여다보면 전통이 살아있고 배울 게 많은 공간이더라고요. 특히 흥미로웠던 건 베트남도 유교 정신을 바탕으로 한 문화권이라는 점이에요. 예절, 효도, 체면 같은 개념이 우리와 비슷한 결을 가지고 있어서 마음이 묘하게 편해지기도 했어요. 그래서 유교곰을 그리던 제가 베트남까지 오게 된 것도 어쩌면 자연스럽게 이어진 인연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앞으로도 유교곰과 함께 전통의 감성을 지금의 시선으로 풀어보는 이야기들, 그리고 제가 살아가는 일상 속 장면들을 하나씩 차곡차곡 나눠보려 해요. 그리고 그 이야기들이 여러분들의 감성과도 이어질 수 있다면 참 기쁠 것 같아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이 따뜻한 공간이 오래오래 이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도 살짝 부탁드릴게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